안녕하세요, 스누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커츠펠. 오늘 오후 두 시에 오픈을 했죠. 스팀에서 북미 서버 얼리 액세스로 이미 이천십구 년도부터 현재까지 사 년차인 게임으로 넥슨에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오일 날 오후 두 시에 정식 오픈하였고, 고인물이 이미 점령해서 피브이피 게임에서는 이미 정해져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피브이피 이외의 컨텐츠는 좀 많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스팀 평가는 복합적이고 동시 접속자는 한 이백 중반 정도 유지하고 있는 걸로 확인을 하였고요. 개발사는 코그 게임이고 커츠펠은 이제 애니메이션 풍 비주얼을 가진 삼 인칭 preview 시점의 애니메이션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 매칭을 통해 다양한 배틀 모드의 피브이피 임무에 참가할 수 있으며 보스러시 기반의 피브이이 임무 수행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플레이어는 두 가지 카르마 직업을 선택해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고 보유 카르마는 숙달하거나 늘려갈 수 있다고 해요. 이런 게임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브이피 위주로만 할 수가 있겠죠? 자, 소리가 클려나? <clears throat> 이거 화면 비율 좀 해야 되겠다. 이거 뭐야 이게. Hello hello. 이거 화면 비율 뭔데 이거? 아, 시작부터 화면이 참
슬슬 가봐야 하는데.
잘 나오나요? 어, 화면 되었고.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이동하는 거네? 어, 비디오 녹화도 있어? 녹화 기능도 있네. 아하하. 뭔가 이게 조작이 어색하네요. 쿠폰 입력을 해볼까? 사전 예약 쿠폰을 입력하자. 어떻게 입력해야 되는 거야? <clears throat> 게임에 접속해서 케이피샵 C키를 이용해서 여기서 쿠폰 여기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쿠폰. 쿠폰이 두 개나 있네. 오케이. 그러면 모두 가져오기. 삐약이. 삐약이. 이렇게 하면 가져와진 건가? 됐다. <laughs> 아, 삐약이래. 뭐야, 근데 바지는 없어?
하이가 없네, 하이가. 이야기 코스틱. 신입 부스터 팩. 엔셔의 부름. 어... 피한 게 많네. 우편함을 찾아가세요. 여기 있다. 뭔가 조작감이 많이 불편한데? 염색약 큐브. 너 뭐야, 시간이 남았어? 자, 일단 퀘스트 보상 다 받았고 한번 튜토리얼 해보도록 하지요.
엘데카에 오신 걸 환영해요. 아직 오신 지 얼마 안 돼서 많이 혼란스러우실 거라고 생각돼요. 일단 오시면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려드려야 하는데 잠시만요.
게임 소리는 잘 나오고 있으려나 확인을 해봐야지. 오케이, 잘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아, 맞다. 처음에 오시게 되면 지원을 드리도록 되어 있거든요. 여기 에이피와 지피예요. 에이피는 어빌리티 포인트로 카르마를 레벨업 시킬 수 있어요. 지피는 지피샵이나 거래소에서 여러 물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할 수 있어요. 신입 chaser분이 오시면 에다님이 꼭 오라고 하셔서요. 배우기에 기초 command를 한번 해보시겠어요?
기초 command. 키보드 Alt 버튼. 키보드 M 사용. 배우기. 기초 command를 하라고?
이제 시작이군.
반갑다, 신입. 나는 소드탈리아의 카르마 마스터인 에단 솔가드라고 한다. 일단 중앙으로 와보겠나?
일반 공격, 특수 공격,
먼저 기본적인 공격에 대해 알려주겠네.
더블유에이에스디.
내가 시키는 대로 앞에 대상에게 공격을 시도해보도록.
하나, 둘, 셋, 오케이. 그 다음에 스페이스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초 유지. 그 다음에 시프트 왼쪽.
혹시 카르마의 힘을 이끌어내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겠나?
오케이. 이 스킬.
어림없다.
그 다음에 위치 결정 후 이동? 아하. 그리고 F 스킬이 뭐야?
다음은 카르마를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지.
탭을 누르면 카르마를 교체한다. 어, 화살이네?
이제 마지막일세. 임의로 힘을 불어넣어 줄 테니 분노 스킬을 한번 사용해보도록.
분노 스킬을 사용해보도록. 분노 스킬. 방향 결정 후 Q.
수고해. 매니저에게 연락해두었으니 그쪽으로 가보면 될 거야.
어, 모션 나오네.
다음에도 계속 볼 수 있길 기대하지.
임무 완료. 처음에 주어지는 카르마는 대검이랑 활이네요. 완료. 이거 상자도 주네요. 기초 커맨드 심화.
좋아. 준비 완료.
이번엔 어떤 콤보를 알려줄까?
다시 왔군. 훈련에는 끝이 없는 법이지. 먼저 기력에 대해 알려주도록 하지. 기력은 스킬을 제외한 모든 행위에 사용되어 소모된다네. 기력을 한번 모두 소모해보겠나? 지금은 훈련을 위해 임의로 힘을 빼두었으니 기력이 빨리 소모된다고 걱정하지 말게.
기력을 소모하라. 달리기, 회피, 공격 커맨드의 사용 등으로 소모되며 모두 소모될 경우 지친 상태에 걸리게 된다.
방금 겪었듯이 기력이 모두 소모되면 걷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이 불가능해지지. 만약 전투 중에 기력이 모두 소모됐다면 꽤 힘든 싸움이 될 거야. 혹시 인내력에 대해 알고 있나? 인내력은 적의 공격을 견뎌내는 수치라고 생각하면 되네. 카르마 종류에 따른 커맨드, 스킬에 따라 수치가 변하지. 한번 인내력을 최대치로 키워보게.
어림없다.
인내력의 경우 공격력을 견디는 이제 무협용으로 하면은 호신이고, 판타지용으로 하면은 보호막이네요.
전과 같이 상승시킨 인내력은 모두 소모될 때까지 상대방의 공격을 버틸 수 있게 해주지. 반대로 인내력을 모두 감소시킬 경우에 대상은 회피를 제외하고는 행동이 불가능하게 된다네. 그마저도 대상이 공중에 있다면 회피가 불가능하지. 이걸 브레이크라고 해. 한번 시도해보도록. 수고했네. 다른 사람들에 비해 성장 속도가 빠르군. 아니면 혹시 이런 싸움을 해본 적이 있는 건가? 아무튼 다음에 또 오도록.
클리어했고, 좋아 좋아. 다음은 뭐야? 카르마 교체와 피격시 대응 방법.
단번에 끝내겠어.
기다리고 있었네. 시간이 없으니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지. 이전에 카르마 교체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기억나나? 카르마 교체는 언제고 가능하지만 진정한 활용은 공격 중일 때이지. 한번 테스트해보게.
카르마 전환. 공격 중에 전환.
어림없다.
카르마 교체를 해보며 알았겠지만 공격 중에 카르마를 교체할 경우 추가적인 공격을 할 수 있어. 하지만 그 대신 곧바로 카르마 교체를 다시 할 수 없고 추가적인 공격을 하는 만큼 기력 소모도 크다는 단점이 있지. 공격에 대한 부분은 이것으로 충분할 거라 생각되는군. 다음은 공격 받았을 때의 대처법을 알려주도록 하겠다.
낙법.
그만. 할만해. 멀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금처럼 공격을 받아 공중에서 떨어질 때 낙법을 사용한다면 빠르게 일어날 수 있다네.
할만해.
다음은 회피를 시도해보자.
회피하기.
이럴 수. 멀었어.
만약 공격을 받았을 때 자네가 공중에 있지 않다면 회피를 통해 벗어날 수 있을 걸세.
제법이군.
앞으로의 성장을 기대하도록 하지.
끝났군. 배우기 보상 왔고. 코스튬 큐브를 받았네. 그랜드 체이스로에게 에이아이 전투. 에이아이와의 대전. 에이아이랑 바로 싸우네? 바로 피브이피네. 와우. 일 대일 PVP.
단번에 끝내겠어.
배틀 시작.
멀었어. 어림없다. 소용없다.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가뿐하구만.
승리!
이게 피브이피구만. 일단 에이아이는 가뿐하게 잡았네요. 배틀 티켓을 주네. 다음은 뭐야? 에이아이와의 대전. 디플레이? 난이, 아, 난이도 걸라고 하는구나. 이번에 D랭크 에이아이야?
D랭크 에이아이. Dual sword가 있는 것 같은데? 대검이랑?
이제 시작이군.
배틀 시작.
할만해. 멀었어. 그만. 멀었어. 할만해. 어림없다. 소용없다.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어우, D랭크 꽤 아프다.
승리.
어, 죽을 뻔. D랭크 꽤 난이도가 높네. 이제 C랭크야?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바로 C랭크네. 에이아이 C랭크.
수련의 성과를 보여주겠어.
배틀 시작.
여기다. 간다. 두고 봐.
오쉣!
제법이군.
적을 처치하였습니다.
뭐야, 얘는 왜 이렇게 빨리 죽어? C랭크가 더 어려웠던 것 같은데?
배틀 티켓 열다섯 개. 그리고 가이드 졸업 축하 선물. 무기 선택 큐브. 이렇게 받았네요. 다승전 플레이를 바로 하라고? 잠깐만, 나 이제 받은 것 좀 받자.
축하해요. 오셨군요. 축하해요.
근데 진짜 스토리가 없어.
어.
게임이 스토리가 없어.
우와. 수고 많.
아니, 스토리가 없는 게 너무 아쉬운데.
엘데카에 오신 걸 환영해요.
그냥 바로 피브이피네. 이거 강화하면은 이거는 피브이이에 적용되는 거겠죠?